이 둘도 하나가 되면 무서운 법. 연합 가시죠?
가자!
감시자로 손 다 풀었다. 죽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. 박사랑 리퍼는 없는 캐로 할까? 에.
박사는 애초에 연합 안 돼요. <laughs> 이상한 사람이네 이거.
랭에서 감시자로 만나고 싶다. 치, 우리 너무 얕본다.
자, 지금 많은 숫자에, 아유, 한 분은 근데 원래 관전으로 본인이 의사로 가지 않는 이상 안 가지지 않나?
주캐가 의사세요? 에버슬리핑 타운 대는 버립시다. 일단은 기분 좋게 밝은 맵부터 달빛관부터.
그래요. 오키도키요.
읽기만 사람이요? 연합은 돼요. 자, 이제 좀 새로운 캐릭터를 발굴할 때가 되긴 했어. 너무 구닥다리 캐들만 하니까.
나는 봉봉도 괜찮고.
이거 뭔 말인지 알지?
난 봉봉으로 가야지.
분뇨로 간다, 분뇨로. 아, 뽑기 해야 돼? 야, 스킨 간지나는 거 보소. 자웅동체인데?
그냥 만든 거예요 저거는.
아, 그래? 리본 하나 싹 달아주고. 뭐야 이건? 말티. 미라비년사가 촌놈은 거기가 가이실 거네. 난 그래도 풀충으로 간다. 연합 전용. 히든? 이명? 분요? 이게 맞나? 못한 이거 지면 내기 하시죠.
무슨 내기?
질 수밖에 없지 우리는. 맞다.
아니 이거 생만 게임이어가지고 감시가 이길 수가 없는 구조인데 무슨 소리세요?
그래. 맞다. 나 착각했네요.
많이 착각하셨네.
예.
밀라 풀 존재 아니면 구데기.
그 편견 깨드리겠습니다.
깨지는 건 님 머가리고요. 같이 다닐래요 아니면은?
아, 뭐 당연히 같이 다녀야죠. 무슨 소리세요.
그래, 제가 건너갈게요.
자, 일단 이명이 들림? 여기 있다. 워희 지존자리.
오케이. 여긴 워이랑 상관이 없는 곳이 아니었나
일단 골 발라놨어요. 벌써 45.
일단 한 대 맞아. 자, 저 반대편에서 기다리고 있을게요. 폭탄 깔면서.
오케이, guys. 날아가는데요, 그냥? 짱상이었음.
어디 있는 게임?
그거 한참.
여기 있네. 겁나 빠르네.
Nice to meet you.
하나, 둘, 셋. 아, 아니 뭐 길막을 하시고. 아니 좀 이따 맞추자니까. 뭐 그냥 혼자서 맞추고 있어.
뒤에, 뒤에. 아, 재밌네 이거. 야, 왜 이렇게 조그만 거 같냐? 땡땡.
어디 갔어?
여기 있어. 부부풀이라 엮지 말아주세요.
급비 성공!
급비성강! 할 필요는 없었지만. 누가 누구고? 오, <laughs> 나이스!
뭐, 둘 다 잡았다! 폭탄 네이스!
<laughs>
객.
꿀.
몇몇 됐지? 꼬! <laughs> 객!
임용. 엄마한테 전화 좀 하고 올게요.
그러세요? Hey, kid! 걔도 kid! 맞았네?
마장동에 사나?
존재감 냠냠 좋구요.
이명이 계속 들리는데. 여기 있다. 뭔가였구만. 어쩐지 너무 조그마다 했대. 요나. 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. 평타. 이제 캠핑 캠핑 캠핑.
캠핑 캠핑 캠핑!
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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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ove.
캠핑 캠핑!
확실하게 날려보내자고. 요, 에이. 얼렸다 얼렸다.
일단은 맞췄다.
올. 너 살렸네? 뭐지? 에에에에에.
반대로 갔네? 에헤이.
또로록 또로록 또록또록 또록또록 또록또록.
컷!
나이스. 탐선 어딨어?
탐성 어디 갔어?
모르겠는데 퓨? 여기 있다 여기 있다. 이걸 발견해버리네. 감으로 찾아버림. 감을 별로 안 좋아하긴 하는데 변비 걸려가지고.
감사염?
아, 이거 나 전화하고 싶은데. 야, 막 와주소. 뭐고 이거 뭐 발자국이 있네.
바쁨.
여기.
아, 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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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.
야, 오냐 설마? 절대 안 되지. 수고 하면 날려보내고. 해독기 벌써 두 개야? 뭐야? 하나 남았는데?
응?
야, 이거 망게임이다 진짜. 와, 혼자 전화하고 있는 거 봐. 옜엘치?
Yes, yes, yes. I'm Yang Elchi.
오른쪽 오른쪽 오른쪽. 니 구출하러 간다.
상관없어.
구출했디. 쓰러져 있는데?
평캔 나이스.
탄 거구나.
담선님 뭐 될 것 같으세요?
또또또또또또또또또또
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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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.
또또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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도도새 마냥 그냥 싸버리기? 걸로 간대.
일단 묶어봐. 이분 묶인 사람 아니야?
보여주냐? 오케이! 기가 막혔다.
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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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!
묵제 묵제. 주술 주술. 총 맞아주고!
한 대 때려주고! 난 여기 묶을게.
오케이. 또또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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또잉.
컷! 나이스!
뭐고? 쉴드!
일단
뭘 어떻게 막을 거지?
내가 막았어.
뽀자작? 컷! 기가 막힌 것 같은데 지금?
아, 네가 거기 묶어라. 내가 여기 묶을게.
어그듀. 탱!
해독기 어디 돌아가고 있는 거지?
아드각인가?
돌아가는 게 없는 건가?
여기 왔다. 2층에 2층에.
맞네, 맞네. 여자아이.
다 있대, 여기 다 있대.
에이, 몰라. 그냥 다 써.
살리러 간단께.
막으러 갔어!
여자애 안 되제. 왼쪽. 컷! 그렇지!
포즈도 살려버렸다.
아싸, 못 갔다? 쫓아가지.
어이, 나 지금 발견했어, 한 명. 워드포야, 워드포야.
쉣. 지켜야 된다.
일단 한 명 잡음?
나이스?
예, 예.
아, 살렸다, 살렸다. 보러 가는 중.
일단 나도 이거.
아, 잠깐만. 컷!
뭐야. 사람들 나 총 쏘러 왔는데?
어디 도로 가면 되냐? 쳤죠?
응. 근데 내가 그 왼쪽에 뭐야?
여기 있다. 여기 쓰러진 사람.
쓰러진 사람 있거든?
오케이.
포워드. 내가 쓰러뜨려 놨거든? 일로 오시랑꺼.
풀존재를 안 쓰냐고? 풀존재가 뭐야? T가 뭐 있긴 한데 여기 뭐 있는 것 같은데?
아, 열렸어!
아, 그래? 잠깐만. 딱 까비!
춥나?
어? 나 죽을 수 있어. 아, 아직 못 나갔구나. 야, 여기 사람, 여기 사람!
내가 막았어!
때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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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때려! 나이스!
휴!
얘 한 명 더 있거든, 왼쪽에? 헌가짱? 여긴가?
어디야, 어디야, 어디야?
어, 아, 이건가?
일단 여기 다 쑤셔보면 나올 거야.
T 뭐야, 이거?
저거 불쇼 하는 거. 야, 그거야, 알았으면은 이겼다, 이겼다. 올킬 했겠다, 그거 알았으면, 그죠?
인정. 어, 대고! 나 입구 막을게요. 내가 입구 막을 테니까 너가 샅샅이 수색해봐. 리을자 알지? 야간 수색. 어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전화, 엄마, 엄마. 아, 니구나.
난데요? 몸무게가 이렇게 커요? 설마 뭐 구하러 왔다거나 뭐 그런 사람은 아니겠지.
야, 이명이 안 들리는데, 이제?
너 이명 끼고 왔냐? 나 이명 기억이 안 난다? 뭐 저기 연 거 아니야?
어, 야, 발자국, 발자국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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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, 뒤에, 뒤에. 의자, 의자.
텔 타고 일단은?
붙였다는?
아니, 장난감 상인 어떻게 나갔어요? 뭐, 아니 근데 불쇼 안 했어요? 왜 불쇼 안 해요? <laughs> 아니 불쇼였으면은 그래도 둘 중에 하나는 잡았겠다 임마. <laughs> 아니 그놈, 아니 그 아까 이건 뭐예요 하고 알았으면은 써야 될 거 아니에요.
부스 원샷.
풀존재 썼으면 진짜 이겼겠다.
아, 늦음하게 쓰긴 했습니다.
<laughs>
예.
혼자 있을 때 썼잖아요. <laughs>